안녕하세요. 백세시대 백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투가 벌어지면서 주가 하락, 유가 급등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하면서 중동 지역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 속 안전자산 매수 심리로 달러 강세, 원유 가격 급등. 하지만 비트코인은 급락하지 않고 이만 팔천 달러 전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에 대한 매수 심리가 있는데 비트코인을 투자 자산으로 보지 않고 피난처로 보는 시각도 있으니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겁니다. 비트코인 투자 자산으로 보지 말자. 피난처, 쉘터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시장에 영향 줄 세 가지 변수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국제유가 상승. 당연히 전쟁이 길어지면은 국제유가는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요. 두 번째는 공화당 내분의 조기 종료 가능성인데요. 내년 예산을 볼모로 바이든 정부를 압박을 해야 되는데 공화당 강경파 매카시 하원 의장이 그 대결 구도로 가지 않고 용인하는 가운데서 이제 축출이 된 겁니다. 미국의 정부 셧다운은 십일월로 유예됐지만 공화당 내부 분란이 커진 상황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공화당이 바이든 정부의 확장적 재정 기조에 제동을 걸면 이제 적자 국채 발행량이 감소할 수 있죠. 이렇게 내분이 벌어진 가운데서 이런 내분들이 이 내분이 빨리 빨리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 내부에서의 분란은 좀 줄어들고 외부, 외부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해결사 노릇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감안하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조기 종료시키기 위한 개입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의 전쟁을 동시에 개입하기는 어렵죠. 미국 입장에서 두 개의 전쟁이 개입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이 속도 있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어, 전쟁을 조기에 종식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 중동에서 비롯된 중동 전쟁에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과 이 하마스의 분쟁이 단기에 끝나기는 좀 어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상자가 생겼고 이스라엘은 눈에는 누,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런 전략으로 이 전쟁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중동에서의 전쟁이 길어질 수 있는 것, 이 부분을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은 연준금리 인하를 할 때까지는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증시 기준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는 가운데서 금리를 낮출 수가 없기 때문에 고금리 상황이 지속되면서 미국 증시는 하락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고금리 국면이 지속되면서 뉴욕 증시 상승의 랠리는 끝났다라고 보는 시각입니다. 그렇지만 증시는 상승을 끝냈을 수 있지만 비트코인은 좀 다르다는 거죠. 전쟁 가시화에 대한 뉴, 내용이 나오면서 알트코인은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이만 팔천 달러를 하회했지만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알트코인 전체적으로는 하락세가 가파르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다른 위험자산과 함께 다른 위험자산으로 묶이기보다는 그런 금리와 관계없이 비트코인이 오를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은행 위기를 피하기 위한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몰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피난처, 쉘터라고 자주 얘기 드리는 그 이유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 퍼센트에 달하죠. 이거는 비트코인이 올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정체를 겪으면서 변함없이 움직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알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dominance, 지배력이 오십 퍼센트 달하게 된 겁니다. 비트코인의 이 dominance는 더, 더 높아질 수가 있어요. 오십 퍼센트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지금 사십구 퍼센트 선인데요. 오십 퍼센트 넘어설 수 있어요. 자, 비트코인의 상승 신호가 나왔다 그러는데요. 미국의 국채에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는 그런 시그널이 포착된 것이죠. 장기 채권 붕괴가 계속되면서 비트코인 상승세를 예고하는 지표가 나왔다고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거시적 조건, 곧 금리의, 금리에 대해서 저항을 하면서 강세 사이클을 촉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금리 상승 그리고 달러 인덱스 상승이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줄 것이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긴 했지만 비트코인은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이제 차별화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누누이 강조했던 겁니다. 차별화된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점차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채에 대한 신뢰도도 떨어질 때에 이럴 때 비트코인은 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지금 암호화폐의 뭉칫돈이 다시 몰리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는데 그, 그것은 지금 전쟁의 이런 위협 상황 속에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자산이 몰릴 수가 있어요. 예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졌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졌을 때 당시에 실제적으로 교환으로 쓰여졌던 것들이 코인이었죠. 그래서 코인으로 기부를 받았고요. 그것이 결제 수단으로 쓰여진 것을 확인했듯이 지금 상황에서, 지금 중동 전쟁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가상자산 시장에 뭉칫돈이 몰릴 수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비트코인으로 몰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이런 중동의 위기감이 비트코인을 오히려 부각되게 할 수 있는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은 국가부채가 사 개월간 이조 달러 증가한 상황이죠. 미국의 국가부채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경기 침체로 빠질 수 있는 상황, 그리고 미국의 국가부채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이 부채 증가와 money printing, money를 계속 찍어내야 되는 빚으로 빚을 막는 이런 상황 속에서 시장 붕괴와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는 고금리, 고금리와 고인플레이션이 시작되는 상황에서 발행량이 한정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몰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궁극적으로는 세계 통화가 된다는 것이죠. 세계 통화, 세계 통화, 세계의 결제 수단으로 쓰일 수 있는 세계 중심의 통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 팟캐스터인 조 로건이 오픈에이아이 최고 경영자 샘 알트만, 그러니까 챗지피티를 만든 이 샘 알트만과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의 미래를 낙관하면서 이 비트코인이 세계 통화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매력적 암호화폐라고 언급을 했다는 것이죠. 비트코인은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채굴량이 제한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천백만 개는 많은 수량이 아니거든요. 누구나 채굴에 동참할 수 있다는 보편성, 이런 것들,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세계 통화의 중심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인플레이션의 방어 수단이 비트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연기금이 포트폴리오 십 퍼센트를 배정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나왔는데 은행, 은행가가 얘기를 한 겁니다. 뉴욕 투자은행 제프리스, 바로 제프리 뉴욕 소재 글로벌 투자은행 제프리스가 언급을 한 거예요. 은행가가 언급을 한 겁니다. 은행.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통화가치 하락과 인플레이션 상승에 대한 안정장치라고 밝힌 것입니다. 제프리스의 글로벌 주식 전략 책임자 크리스토퍼 우드, 크리스토퍼 우드가 그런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금 강조하지만 경기 침체가 찾아와도 금융 시스템의 불안정 속에서 비트코인이 쉘터, 도피처를, 도피처를 제공해 준다는 겁니다. 고금리 상황, 경기 침체, 금융 시스템 불안정, 이럴 때에 비트코인이 투자 자산의 한 축으로 함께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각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챗지피티를 만든 샘, 샘 올트먼, 샘 올트먼이 어, 이렇게 언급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아주 중요한 기술적 발전을 이루고 있는데 각국 정부에서 위협이 아닌 기회로 봐야 된다라고 언급을 한 겁니다. 비트코인의 생존과 채택, 자, 생존이라는 언급이 나왔습니다. 제가 비트코인을 언급할 때 생존 수단으로 보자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생존 수단이다. 이거는 투자 수단으로 보지 말고 생존 수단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이거는 비트코인은 피난처다. 지정학적 위기가 발생했을 때 피난처다. 지금 또 중동에서의 위기가 또 발생하면서 피난처로 부각이 되는 것입니다. 국지적인 것 같지만 이게 확산의 가능성도 있어요. 제가 지정학적 위기에 대해서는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아프리카의 내전, 그리고 중국과 대만의 분쟁, 또 제가 중동 위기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중동의 상황에서 이런 게 또 벌어진 겁니다. 이것이 국지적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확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존이라고 언급을 한 겁니다. 챗지피티를 만든 샘 올트먼도 생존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근에 가격 정체를 보인 것은 일시적이고 매년 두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판드라 캐피털 씨이오가 언급했습니다. 장기적인 성장 추세에서 약 일시적으로 약간 벗어난 거지만 지속적으로 일 년에 두 배씩 상승하는 패턴을 보인다는 것이죠. 디지털 금인데요. 디지털 금의 위력이 이제 조만간 나타나게 될 것인데 일시적인 이 하락 상황은 좀 버티면서 지나가야 되는 것이 지금 시점이 아닌가 그런 판단이 됩니다. 바이낸스 씨이오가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지나친 기대를 경고했는데 감사한 일입니다. 이런 언급이 나와야죠. 비트코인에 대해서 강세만 부르짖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을 경계를 해야 되고요. 이런 의견이 나온 것에 대해서는 고맙다라는 의견입니다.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 자오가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 경고를 했습니다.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 시장 공급이 감소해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알려진 반감기가 다가오면서 시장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지만 이 바이낸스 씨이오 어, 자오는 미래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확신이 없으니 이런 열광에 빠지지 말라고 경고를 한 것입니다. 대중의 믿음과는 달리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으니까 너무 상승에 취하지 말라는 의미죠. 고마운 일이죠. 이렇게 경각심을 갖게 해주는 발언은 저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할 텐데 상승과 하락을 반복, 반복하는 가운데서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수직을 상승할 수 있으니까 비트코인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대감을 갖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단기적인 관점에서 대응해야 될 여러 알트코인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장기적인 수단으로서의 대응, 장기 투자로서의 대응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몇 개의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재테크 수단으로 그리고 단기 수익의 일환으로서 대응해 볼 만도 합니다. 최근에 급등했던 그런 알트코인들 있죠. 룸 네트워크라든지 또는 스트라티스라든지 이런 알트코인들이 있어요. 이런 알트코인들은 단기적으로 투자를 해서 그냥 수익의 열매를 따 드셔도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존의 수단으로서 도피처의 수단으로서 기대감을 갖고 계속 장기 투자를 하되, 그러나 단기적인 투자 수익의 열매는 이런 알트코인들을 통해서도 투자 수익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거죠. 이런 코인들의 정보는 계속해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차트 분석방에서 단, 장, 단기, 단기 급등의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보유 코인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이트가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들을 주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정보들에 대해서도 이런 무료 차트 분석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참고하는 이런 사이트, 이 사이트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우측 버튼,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한국어로 번역 누르면 이 내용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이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 변동성이 증가, 증가하는 가운데서 어떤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한 투자 관점, 그리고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한 이유에 대한 그 분석, 그리고 보유 코인, 코인들의 상승과 하락의 이유에 대해서도 계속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급등 요인이 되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들도 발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에 차트 분석방, 차트 분석방에서 급등할 코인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달에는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려서 백사십 퍼센트 단기적으로 이익을 거뒀는데, 이렇게 단기적으로 따끈따끈하게 오를 수 있는 암호화폐, 가상화폐에 대한 안내도 드리니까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셔서 무료 차트 분석방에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현재 삼천칠백오십만 원대에 움직이고 있고요. 전체 가상자산 시장이 하락을 하는 가운데서 비트코인은 크게 하락을 하지 않고 있죠. 자, 일봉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주봉을 받고요. 일봉 상황에서도 크게 무너지지 않은 모습이죠. 육십일선 위에 아주 단단하게 움직이고 있고, 주봉에서는 육십 주선, 육십 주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육공육공이죠. 육십일선 위, 그다음 육십 주선 위에서 아주 탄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위로 솟구칠지 모릅니다. 장기 투자로서는 정말 딱인 것 같아요. 비트코인에 대한 따끈따끈한 실시간 정보도 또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방에서 무료 차트 분석방에서 단기적으로 급등할 요인이 되고 있는 알트코인에 대한 추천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급등했던 룸 네트워크라든지 또는 스트라티스라든지 이런 알트코인에 대한 따끈따끈한 소식을 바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미리미리 급등하기 전 이런 단기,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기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셔서 무료 차트 분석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